한덕수 총리 선고가 월요일에 먼저 잡혔습니다. 이걸 두고 여러 해석이 분분한데 김동연 지사는 어떤 의미라고 보십니까?
국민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윤석열 탄핵 선고지 한덕수 총리에 대한 것이 아니거든요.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저는 계속해서 경제 재건의 첫걸음이 정치적 불확실성의 확실한 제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경제 체력이 점점 소진되고 있는 것이 걱정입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세요? 왜?
의견을 모아가는 과정에서 좀 시간이 걸리는 것이 아닌가, 기각이 난다든지 한다면은 그야말로 우리 경제는 아마겟돈, 경제 아마겟돈 상태에 빠질 것입니다.
네.
상시 계엄 면허증 받은 날에 어떤 해외 투자가가 투자를 하겠으며 어떤 대외 거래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겠습니까? 하루빨리 만장일치로 탄핵이 이루어질 걸 촉구하는 바입니다.
반면에 여권에서는 각하 주장하는 헌법재판관들이 지금 꽤 있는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이건 어떻게 보세요?
희망사항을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겠지요. 극우 유튜브의 그 알고리즘에 갇혀서 계속 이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국민 갈라치기 하는 정말 개탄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경기도 곳곳을 다니시면서 지금 1인 시위, 피켓 시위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피켓을 들고 계시는데 맥주캔이 날아와서 얼굴에 맞으실 뻔했어요. 큰일 날 뻔하셨어요.
맥주 캔이 아니라 돌멩이가 날라와도 제 할 일을 하겠다고 단단히 마음을 먹고 했습니다. 각자의 목소리를 내는 것은 좋지만 그것이 폭력으로까지 이어지는 것은 안 되겠다. 평화로운 자기 목소리 내기, 이런 식으로 국민들께서 해주셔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예. 예.